자, 천백팔십오 번이야. 직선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을 물어봐. 맞지? 자, 그럼 항상 얘기했어. x하고 y에 관한 식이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문자가 있어. 맞지? 다른 문자, 지금처럼 다른 문자 m이 있잖아. 그럼 이 문자에 관해서, 저 다른 문자 m에 관해서 정리를 해줘봐. 정리하기. 그러면 반드시 지난 한 정점이 나온다고. 그래서 정점에 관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된다. 됐나? 그럼 우리가 저기 원래 있는 식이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일은 제로잖아. 그럼 m에 관해서 묶어버리면 m에 x 더하기 이 더하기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제로지. 그럼 얘는 m 값에 관계없이 얘가 제로가 되고 얘가 제로가 되는 점을 반드시 지난다고. 즉 x 더하기 이는 제로가 되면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되는 점을 동시에 지난다고. 즉 뭐냐면 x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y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점을 반드시 지나. 즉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거지. 됐나? 그럼 좌표평면상에서 좌표평면상에서 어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찍고, 맞지? 여기 얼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찍고 여기 뭐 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면 되잖아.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서 저기가 얼마야? 여기가 일 콤마 일, 여기가 얼마? 일 콤마 이, 여기가 삼 콤마 이, 그 다음 여기가 삼 콤마 일이 되겠지. 됐어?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뭐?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 원래 여기 있던 이 직선이라고 하는 걸 y는으로 고쳐보면 y는 엠엑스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일이라고. m이 변함에 따라 기울기하고 절편이 바뀔 건데 대표적으로 m이 지금 기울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임의의 이러한 직선들일 거라고. 임의의 이런 직선들. 맞지? 근데 그러한 직선들 중에서 저 사각형이랑 만나는 직선을 그어보래. 그럼 이렇게 가면 만나잖아. 뭐 이렇게 가도 항상 만날 것 같지? 그럼 언제까지 만나는지 체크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반직선 하나 그려볼게. 자, 우리가 자 이렇게 그냥 막 그으면 이렇게 만나. 맞지? 만나는데 언제까지 그러냐면 봐봐. 자, 일단 이 점을 기준으로 계속 올려볼게. 올려보면 언제까지 계속 만나? 지금 만나지 계속. 만나다가 만나다가 어디? 어디? 이 점을 기점으로 어디? 일 콤마 이를 기점으로 일 콤마 이보다 더 커지면 안 만나지. 이제 더 이상. 그래서 우리가 어디? 여기 일 콤마 이를 지난 점까지를 우리 만나는 기울기의 최대. 맞지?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지나는데 이제 기울기 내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쭉 내리면서 계속 만나. 계속 만나는데 계속 만나는데 어디까지 만나? 어디? 계속 만나지? 삼 콤마 일을 지나는 점까지겠지. 삼 콤마 일보다 더 아래 있으면, 기울기가 더 아래 있으면 안 만나잖아. 그래서 어디? 삼 콤마 일을 지난 딱 이 지점까지. 이 지점까지 딱 만나겠네. m이 지금 기울기니까 교점. 우리가 뭐 항상 얘기하지? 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 보라고. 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면 얘가 더 위에 있고 얘가 더 아래 있고 그 사이 범위지. 사이 범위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랑 이 기울기 사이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돼. 맞지?
됐지? 따라서 우린 뭐 저기 있는 기울기 즉 일 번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경우와 이 번 삼 콤마 일을 지나는 두 경우 사이니까 각각에 대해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돼. 됐어? 자, 저 직선 뭐 엠엑스 마이너스 와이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일은 제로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뭐 일 번 우리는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경우와 이 번 어디 삼 콤마 일을 지나는 경우 사이일 거라고 생각하고 접근한다고. 됐어? 그럼 일 콤마 이를 지나니까 뭐 해? 대입하면 되지. 일 콤마 이를 대입해버리면 일을 넣어버리면 엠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엠 마이너스 일은 제로지. 그래서 얼마? 삼 엠 마이너스 삼은 제로라고. 그래서 m이라고 하는 건 일이 돼. 맞지? 그래서 일 번 경우는 기울기가 일이고 이 번 삼 콤마 일을 대입해보면 삼 콤마 일을 넣으면 뭐 삼 엠, x에다 삼을 넣으니까 삼 엠 마이너스 y는 일 더하기 이 엠 마이너스 일은 제로지. 정리해보면 오 엠은 이가 되니까 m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오분의 이라고. 따라서 우리는 뭐 m이 일, 일하고 오분의 이니까 지금 이게 일 번 일이 얼마? 일, 이가 오분의 이니까 우리는 뭐 오분의 이부터 일 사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우리가 뭐 m이라고 하는 거 얼마? 오분의 이부터 일 사이라고. 됐나? 근데 오분의 이부터 일 사이인데 그러면 우리가 항상 범위 한 다음에 내가 뭐라 했어? 범위 한 다음에 범위 한 다음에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는지를 체크하라고. 등호가. 등호가 들어가나? 즉 우리가 등호가 들어가는 거 얼마? m이라고 하는 게 오분의 이가 되고 맞지? m이라는 아이가 일이 돼도 여전히 사각형과 만나는지를 체크하라고. 봐봐. 옆에서 위에서 우리가 오분의 이인 거를 그렸잖아. 맞지? 오분의 이인 경우 그렸지. 이렇게 오분의 이인 경우를 그렸는데 이 경우 우리가 사각형이랑 지금 만나고 있잖아. m이 일인 걸 그렸지. 이렇게 그렸을 때 m이 일인 경우도 지금 사각형하고 만나고 있잖아. 따라서 뭐 등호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됐지? 따라서 m이라고 하는 게 오분의 이부터 일 사이고 따라서 m의 최대값을 물어보지. 언제? m이라고 하는 건 일일 때 최대값이라고. 됐지? 끝.